전지적 고객의 관점에서 올바른 비즈니스 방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고객 여정 디자인 워크샵으로 떠나보세요. 지금까지 우리 조직의 비즈니스를 나에게 중요한 업무 단위로 바라보지 않으셨나요? 당장 눈앞에 보이는 업무가 아닌 고객의 시각에서 비즈니스 여정을 이해할 때 우리 팀이 나아가야 할 목표와 전략이 명확해집니다. 세일즈포스의 고객 여정 노하우와 함께 고객 여정 디자인 워크샵에서 칠 단계의 비즈니스 흐름에 따라 우리 팀의 고객 여정 지도를 완성해보세요.
저는 좀 세일즈포스 서비스 소개 위주일 줄 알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정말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실제로 필요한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생각의 방법이라던가 접근 방법을 그때그때 소개해 주셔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막힐 때마다 facilitator님들이 잘 이렇게 뚫어주시고 또 새로운 관점도 계속 제안해 주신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저희 팀 내부적으로 한 분기에 한 번에서 반기에 한 번 정도는 이 워크샵을 풀 데이로 진행을 하면 저희가 매출을 신장하고 목표를 잃지 않고 시장에 핏하게 사업을 적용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체험적으로 좀 교육을 받고 이제 레퍼런스를 탐험하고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일단 저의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그에 대한 대응까지 좀 마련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좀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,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오늘은 이제 약간 아날로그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자료화해서 다 이제 조금 archiving을 해놓고 싶고요. 내부적으로도 주기적으로 좀 이런 프로그램을 돌리고 저희 이제 자회사다 보니까 본사하고도 이런 부분들을 공유해서 이제 고객 경험을 위해서 저희가 어떤 목표를 같이 가져갈 것인지 얼라인 하는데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